안녕하세요, 서기영입니다. 제가 겨울산을 자주 가는데 같이 가시는 분들이 겨울 등산 때는 옷을 어떻게 입어야 될지 고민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세요. 그래서 제가 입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. 간단하거든요. 겨울 등산은 키포인트가 땀 조절이에요. 이 땀이 안 나게 하면 최고 잘하는 등산인데 이 오르막을 가니까 땀이 안 날 수는 없죠. 그러니까 그 원리는 간단해요. 땀이 날 정도로 이렇게 막 힘이 들면은 그때는 속도를 줄여요. 그래서 땀이 덜 나게 하고, 그래도 땀이 나거든요. 그러면은 이 외투를 벗거나 아니면 외투의 자꾸를 열어서 이렇게 통풍이 되도록 해서 땀이 몸에 남아 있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잘하는 거예요. 그러려면 옷을 어떻게 입냐 그러면은 속옷을 면으로 된 건 절대 입으면 안 돼요. 면은 습을 잘 흡수하지만은 배출을 안 시키기 때문에 남아 있어요. 큰일 나요. 이렇게 속옷으로 면으로 입으면 안 돼요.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여름용 기능성 티를 두 개를 입어요. 긴팔을 긴 그 여름 기능성 티를 입고 그 위에다가 반팔 티를 입어서 두 개를 가지고 이렇게 청을 지게 하도록 이렇게 입고요. 그 다음에 그 위에는 겨울에 우리가 이 외투 말고 입는 등산복 있죠? 보온 잘 되는, 일반적으로 많이 입고 가는 그걸 입고, 그리고 그 밖에 외투를 걸쳐요. 보온을 하기 위해서 따뜻한 거를 이렇게 4개 정도를 입어요. 바지 정도는 기모로 된 바지 있잖아요. 따뜻한 거. 그 정도 하나만 입어도 돼요. 그 밑에는 더 이상 안 입어도 괜찮은데, 저거 아주 추울 때는 요새 젊은 여자친구들이 입는 뭐죠? 레깅스인가요? 그거 입으면 기가 막히게 좋죠. 위에는 아까 말했듯이 4개를 입는데, 추우니까, 등산하기 전에는 추우니까 그 등산로 입구까지는 옷을 다 입고 가는 거예요. 갔다가 날씨가 많이 춥지 않으면 저는 거기서 바로 외투를 가방에다 집어넣어요. 벗어서. 안 그러면 걸어가다가 한 5분 이내에 대부분 몸에 열이 나기 때문에 그때 외투를 벗어서 넣거든요. 굉장히 추운 날은 외투를 안 벗고 앞에 자꾸만 요를 풀러서 공기만 좀 통하도록 해주고 그냥 입고 가죠. 벗고 가다가 중간에 휴식을 하거나 음식을 먹고 밥 먹고 정상에 갈 때는 꼭 그때는 옷을 입죠. 이렇게 입어야 돼요. 근데 많은 분들이 반대로 해요. 밑에서 올라갈 때는 막 죄송합니다, 곰처럼 막 둥둥하게 입고 잔뜩 입고 올라가 가지고 땀이 나는데도 안 벗어요. 귀찮다고. 그러면 안 돼요. 그래 놓고 저 위에 쉬러 가서 그때 가서 막 벗어요. 입어야 되는데 반대로 하는 거죠.
요것만 지켜주면은 겨울옷은 뭐 별 문제가 없어요. 겨울에는 옷을 자주 벗었다가 자주 입었다가 그래야 돼요. 귀찮아도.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웬만한 산은 충분히 견딜 수 있습니다. 요령 따로 없습니다. 땀을 안 나게, 땀이 잘 배출되게 하면은 옷은 잘 입는 거고 겨울 등산 아주 잘 하시는 겁니다. 고맙습니다.